어, 선생님, 저 이렇게 하면 교과서 복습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혹시 심화 방법이나 조금 더 팁은 없을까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사회 공부는 우선 두 가지 방법을 더 알려주고 싶어요. 첫 번째는 직접 체험. 여러분들이 배운 내용을 눈으로 보든 귀로 듣든 어디를 가든 몸소 체험하고 보고 느낀 것은 정말 기억에 남아요. 그것도 내가 책으로 공부한 부분이라면. 무슨 말인지 이해했나요? 그냥 우리 지역을 돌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책에서 우리 지역의 특징, 그리고 농촌, 어촌, 도시, 시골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그럼 내가 알고 내가 책에서 배웠던 내용이 실제 그런지, 그렇다면 어떻게 있는지, 차이가 무엇인지를 직접 눈으로 보면서 직접 체험하면서 겪으면 훨씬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오 학년 때는 역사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역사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박물관을 가든 역사 체험을 가든 자신이 아는 것이 직접 눈앞에 있다면 그거는 정말 오래 기억에 남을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번 겨울방학이 코로나로 인해서 거리두기도 있고 위험하기도 하지만 방역을 철저하게 지키는 곳이 있다면 가족들과 함께 소규모로 여러분들이 사회에서 배운 것 중에 여러분들이 정말 관심을 가지는 분야가 있을 거잖아요. 그 분야만큼은 꼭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라고 부모님께 말씀드리면 부모님께서 네, 방역이 철저한 곳을 찾아서 데려가 주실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선생님은 사회과 부도를 추천드려요. 오 학년, 육 학년 학생들은 수업 시간에도 많이 활용하지만 삼 학년, 사 학년들은 많이 활용하지 않을 거예요. 사회과 부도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안내드리고 공부 방법 알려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사회과 부도는 한 번 받으면 육 학년 때까지 쭉 쓰는데요. 다른 책보다 좀 큽니다. 사회과 부도는 수학과 수학익힘처럼 정리된 책이 없다고 느끼는데 사회과 부도가 정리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차례를 보면 아까 배운 것처럼 지리가 나오고 역사가 나옵니다. 선생님이 아까 지도 보는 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럼 지도가 무엇인지, 지도는 어떻게 읽어야 되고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다 친절하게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책 하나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우리나라 지도와 세계 지도, 그리고 우리나라 역사까지 모든 것을 끝낼 수 있는 정말 완벽한 책입니다. 하지만 많은 학생들이 이 사회과 부도를 거의 보지 않아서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 큽니다.
이제 역사를 한번 보면요. 선사시대부터 대한민국의 발전까지 정말 잘 정리되어 있어요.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이 옛날 시대부터 쭉 이 그림만 보고 해석할 수 있으면 돼요. 사회책에는 정말 하나하나 이 그림에 대해서 이제 설명이 나와 있고 개념까지 설명하면 여러분들이 그림 많아서 귀찮을 수 있잖아요. 그런 학생들은 이 그림만 보고 파악할 수 있으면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공부한 걸 바탕으로 사회과 부도를 보면서 음 맞아. 이 공부할 때는 내가 이런 개념들을 배웠지. 아 맞아. 삼국시대는 이런 특징이 있었어. 라면서 그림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배우는 거를 떠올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 더 나아가고 싶은 친구들은 여러분들끼리 가족 여행을 가게 될 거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 제주도를 간다고 했을 때 사회과 부도에는 우리나라 지도가 정말 자세히 나와 있거든요. 그럼 이렇게 제주도 부분을 펼친 다음에 가족들과 다 함께 아, 제주도는 이렇게 생겼고 한라산은 어디에 있고 우리가 가고자 하는 곳은 여기구나 라고 해서 지리적 특징과 이런 관광지들을 사회과 부도를 통해서 공부를 하고 나면 다음번에 교과서를 배울 때 여러분들이 제주도 갔다 온 여행이 훨씬 더 기억이 떠오르면서 사회 공부가 재밌어지리라 생각합니다. 네, 이 사회과 부도는 여러분들이 사회 수업 시간에 그렇게 많이 쓰진 않지만 꼭 곁에 두고 심심할 때마다 <laughs> 꺼내본다면 사회책에 나와 있는 아까 말했던 지도나 그래프 등이 모두 모여있는 요약본, 핵심 요약 정리라고 생각하면 이 책의 중요도를 조금 더 많이 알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니 혹시 심심하면 독서에, 부모님께서 독서에 라고 말을 했을 때 정말 읽기 싫은 책이 있으면 네, 이렇게 사회과 부도를 꺼내서 처음부터 한 장 한 장, 글자 많이 없잖아요. 그림만 보고 눈에 익히기만 하더라도 다음번에 사회 공부할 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이 아까 사회는 기본, 그리고 사전도 조금 기본, 그리고 나는 조금 더 잘하고 싶어 하는 친구들은 사회과 부도까지 공부를 해서 육 일에서 칠 일 정리를 끝내고 사회과 부도는 틈틈이 공부를 하는 습관을 길러주면 좋겠습니다. 사회가 재미없는 친구도 많겠지만 사회를 알기 시작하면 더욱더 흥미가 느끼고 재밌어지는 과목이거든요. 이번 방학 때 우리 함께 노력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힘내시다. 화이팅!